네, 안녕하세요. 전신이TV입니다. 이번에 안내해드릴 내용은 월드 던전이죠. 일주일 나온 지 이제 일주일 정도 됐나요? 월드 던전인데, 월드 던전은 여기 던전에서 월드 탭에 들어가시면 월드 던전을 입장하실 수가 있으시고, 제일 중요한 거 요거는 서버별 레벨 152까지만 입장이 가능합니다. 저는 이제 순위가 156이라 입장이 불가능하고요. 그래서 이제 뭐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맵이나 뭐 이런 거는 지금 설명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여기 들어가면은 경험치나 뭐 아이템 이런 게 자주 잘 나온다고 하니까 경험치도 많이 주고요. 네, 152까지 최대한 뭐 빡시게 레벨업해서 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시청하시는 분들도 152가 간당간당 하시다 그러면은 무조건 152 들어가는 걸 추천드리고요. 요거는 이제 화요일, 목요일, 일요일 9시부터 12시까지 일주일에 3번만 오픈되니까 꼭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들어가면은 이제 5개의 서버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썰자나 요런 거 즉 다른 서버에서 많이 죽임을 당할 거예요. 그것도 조심해 주시고, 이제 업데이트가 저번에 되기 전까지는 일반 몹에서 보시면 일반 몹에서 이제 얼어붙은 눈물을 잘 줬는데, 패치가 되고 나서 얼어붙은 눈물을 너프를 시켰는데도 저희가 봤을 때는 좀 잘 주는 것 같아요, 아직까지는. 그래서 여기 월드는 꼭 참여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는 월드 던전은 일반 몬스터가 50레벨도 있고요. 52레벨, 55레벨, 58레벨, 11레벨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뭐 52레벨 정도면 150위권에 드시는 분들은 대부분 55 이상 가실 것 같긴 한데 최대한 맞춰서 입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도움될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